구독. <laughs> 자, 녹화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녹화 시작했고, 자, 바로 브금 깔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는 오늘 8월 31일이죠. 업데이트가 끝나서 오늘 황혼의 유물상자라는 아이템이 또 새로 나왔고, 그 다음에 드래곤 이제 에그라는 아이템이 또 공원 뽑기에 새로 나왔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 컨텐츠를 하기 위해 준비를 해왔고, 우선은 여기서는 오늘 새로 나오는 다크니스 드래곤, 역대 최강 드래곤이죠. 가장 좋은 드래곤이고, 힘과 최고 속도가 달렸고 모든 스탯과 힘과 최고 속도를 더 주는, 그 다음에 분지 분노 50% 주는 가장 최강의 아이템, 그러니까 최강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 드래곤 에그고요. 그 다음에 디바인 드래곤은 그냥 antique라고 보시면 돼요. antique랑 비슷해요. antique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뭐 헬파이어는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최고 속도랑 가속도를 주는 드래곤입니다. 자, 요거 세 개 다 중에 뭐 하나만 나와도 만족할 거고, 뭐 안 나와도 뭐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뭐 타고난 뽑기 실력 어디 가겠습니까? 이럴 때 써먹어야지. <laughs> 안 나오면 뽑으면 돼요. 안 나오면 뽑으면 돼. 안 나오면 뽑으면 돼요. 자, 우선은 에그보다는 황혼의 유물상자를 먼저 깔 거고요. 황혼의 유물상자 아이템은 되게 이뻐요. 등 날개가 옛날 트로피인 같아. 그렇지 않아요? 레드 트로피인 같죠? 옛날에 SS 등급의 그 레드 트로피인 같지 않아? 비슷하지 않아요? 이쁜 것 같아. 갖고 싶어. 그래서 자, 요거를 등 이뻐서 등 나머지는 뭐 별 그렇게 이쁜 거 모르겠는데 등은 확실히 이쁜 것 같아. 펫도 귀여워. 근데 왜 하필 이름이 베스타야? 베스트 짝퉁도 아니고. 이름을 좀. 그리고 얘를 제가 디자인을 한번 봤었는데 이거 비둘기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얘 약간 까만 비둘기같이 생기지 않았어? 아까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드래곤 같지 아니고 비둘기같이 생기지 않았냐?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 막 공원에 보면은 그 모이 주워 먹는 까만 비둘기들 있잖아요. 그런 비슷하게 생겼어. 얘가 오히려 더 약간 좀 반짝반짝거리면서 약간 그 좀 레어틱하지 않아? 좀 멋있고? 멋있고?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헬파보다도 얘가 디자인이 더 이쁜데 나는? 헬파는 너무 그냥 빨갛게 생겨가지고 그냥 귀엽기만 한데 얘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얘가 더 이뻐. 근데 얘는 옵션이 antique급이에요. 그렇게 좋지가 않아. 컨트롤이 달려있어서.
비둘기든 드래곤이든 뭐라도 좀 주세요. 그러게. 비둘기든 드래곤이든 뭐라도 좀 주면은 그게 감사할 것 같아. 자, 우선은 황혼의 유물상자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혼의 유물상자부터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자, 시작은 우선은 템이 나와주면 좋고 펫도 나와주면 좋고 다 좋은데 붉은 노을도 괜찮아. 대신 기타 소모품에서는 타임코인이 제일 좋아. 타임코인, 타임코인. 자, 가볼게요. 3, GO! 어우, 뭐야, 되게, 되게, 되게 이쁜데? 아니, 이게 그냥 재료인데 되게, 뭔가 되게 레어틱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서 못 뜬 줄 알았어, 지금. 못 뜬 줄 알았어. 아이씨, 어씨 필요 없어. 어씨 진짜 존나 많아, 진짜. 4600개 있어. 쓰지도 않는 거 저거, 씨. Go! Go! 어우, 야하. 야하. 노을 2개. 야하. 이쁨. 어? 아니, 나 좋아하면 안 돼. 타임코인에 좋아. <laughs> 아니, 타임코인 나오면 자꾸 뽑기 할 생각에 너무 들떠가지고 그래. 아, 타임코인에 좋아하면 안 되거든? 지금 4개 깠는데 재료 4개 나왔거든요? 이러면 안 되지. 뭐라도 하나는 좀 지금쯤 하나가 좀 나음. 타임코인. 야, 이거 뭐야? 이거 저번에 백주의 유물상자도 이랬거든? 백주의 유물상자도 내가 첫날에 30개를 깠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던데? 아니, <laughs> 잠깐만. 아, 10개 깠는데 지금 하나도 안 나왔는데? 아니, 10개 깠는데 지금 나온 게 노을 5개인데? 아, 잠깐만, 나 지금 좀 승질 내려고 해. 아니에요. 아, 살살 누를게, 살살 누를게. 이러면 안 되는데. 부금을 바꿔보겠습니다. 부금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고! 고! 오, 노을 2개. 핫! 아, 근데 원래 저는 약간 박스 운이 별로 없긴 해요. 아! 싸! <laughs> 드디어 떴어. 근데 하필 또 남은 개수가 18개. 아니, 진짜 근데 나는 18이랑 숫자랑 무슨 연관이 있나봐. 나 되게 18이란 숫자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나를 <laughs> 좋아하나? 아니, 근데 우선은 이걸로 기뻐할 게 아니에요. 이걸로 기뻐하면 안 돼. 이걸로 기뻐하면 안 돼. 고!
S가 하나 나와줘야지. S. S! S가 하나 나와줘야지. S가, 야, 씨. S가 하나 나와줘야지. Yes! Nice! 아주 좋아. 만족해. 자, 우선은 부츠까지 완성. 자, 축배를 들으면서 이어서, 축배를 들으면서, 축배 들으면서, 바로 또 듣자! 또 듣자! 그렇지! Yes! Nice! 야, 축배 이어서 계속 듣고요. 좋구영. 좋구영. 날개까지 좋구영. 자, 이 타이밍에 부금 바꿔줘야 돼요. 여기서 계속 가잖아? 그러면 얘가, 이 새끼가 정신을 못 차려 내려서 안 나와. 자, 다른 부금 10개 남았습니다. 자, 20개 깠는데 3개 나왔고, 자, 이제 건틀릿 헤어 남았죠? 건틀릿 헤어. Go! Go! 에헤. 에헤. 오케이, 노을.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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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는 하나 가져야지. 헤어는 하나 가져야지. 헤어는 하나 가져야지. 헤어는 하나 가져야지. 헤어! 오, 3개. 훗! 아, 야. 헤어는, 아우, 야, 날개가 또 나와, 어떡해. 노을. 하나 남았거든요. Go! 제발, 마지막 가자. 레전드. 자, 레전드, 제발. 여기서 건틀릿 나오면 헤어를 만들고 끝난다. 건틀릿. 으아! 아! 썩어먹을. 썩어먹을. <laughs> 썩어먹을. 아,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다. 23개거든요. 자, 23개, 잠깐만요. 자, 헤어를 만드는데 10개고요. 그 다음에 손 만드는데 25개네. 그럼 35개 필요한 거죠? 12개네. 12개가 더 있으면 딱 만들 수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하나 더 나와주거나. 자, 우선은 연금 만들게요. 아, 근데 아깝다. 저 딱 그 뭐냐, 날개 딱 나오는 거에서 딱 건틀렛이 뜨고 딱 헤어를 만들었으면 딱, 아, 완성인데. 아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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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어디 갔죠? 근데? 어떻게, 아, 연금술사에서 만드는 거지? 괜찮게 떴어. 나쁘지 않게 떴어요. 베스트의 부츠.
나 백주유물 깠을 때 30개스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요. 아, 우리 고수인님도 초콜릿 5개 고맙습니다. 아, 이거 안 떴지, 참. 아니, 근데 난 날개가 떠서 좋아. 난 날개가 갖고 싶었어. 드랍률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막 그렇게 좋다고도 말을 못하겠네. 또 5개 고맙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뽑은 거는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에 오늘 거는 유튜브로 따로 올리고요. 그 다음에 풀셋 만드는 것도 유튜브 바로 올릴게요. 자, 녹화 끊겠습니다.